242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242번 문제에서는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18, 10cm이고 높이가 6cm인 직육면체 모양의 벽돌을 빈틈없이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고 합니다. 문제 상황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18과 10cm 그리고 높이가 6cm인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 모양의 벽돌을 이렇게 빈틈없이 쌓아서 커다란 정육면체의 모양을 완성한다고 할 때 완성된 모양이 정육면체여야 하기 때문에 정육면체의 조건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정육면체가 되기 위해서는 가로와 세로와 높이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이 정육면체의 길이를 x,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이렇게 가로와 세로, 높이의 길이가 모두 x로 같아야 된다고 적을 수 있습니다. 이때 완성되는 정육면체는 작은 정육면체를 몇 개 쌓아서 만든 모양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정육면체를 이렇게 쌓았을 때 가로에 A개의 직육면체가 들어간다면 이만큼 전체 완성된 가로의 길이는 이만큼이 A개라고 한다면 이 가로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인 18을 A개만큼 붙인 길이인 18 곱하기 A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세로에 B개를 쌓게 된다면, 즉 이렇게 세로에 한두 개 이렇게 쌓아가서 이렇게가 B개가 된다면 세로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 10cm를 B개만큼 붙인 것이 되기 때문에 18 곱하기 10 곱하기 한 변의 길이 10 곱하기 B개만큼을 한 값이 세로의 길이가 된다고 적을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높이로도 이렇게 C개가 쌓여서 정육면체가 되었다면 높이의 길이는 한 변의 6짜리가 C개 쌓인 거기 때문에 6 곱하기 C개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즉 완성된 정육면체에서 가로의 길이가 18 곱하기 A, 세로의 길이가 10 곱하기 B, 높이가 6 곱하기 C여야 하며 이때 완성된 도형이 정육면체라서 이 세 값이 모두 X로 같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X는 18의 배수이자 10의 배수이자 6의 배수여야 하기 때문에 X는 18, 10, 6의 공배수여야 한다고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문제에서 빈틈없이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든다고 하였습니다. 가장 작은 정육면체가 되기 위해서는 한 변의 길이가 가장 작아야 하고 우리에게 지금 한 변의 길이는 x이기 때문에 x의 값이 가장 작으려면 공배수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인 최소 공배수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문제의 상황을 모두 정리하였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가장 작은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는 18, 16의 최소 공배수가 한 변의 길이가 되는 정육면체입니다. 따라서 18, 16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주기 위해서 소인수분해를 진행하면 18의 소인수분해 결과는 2 곱하기 3의 제곱, 10의 소인수분해 결과는 2 곱하기 5, 6의 소인수분해 결과는 2 곱하기 3으로 적을 수 있으며 소인수분해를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에는 모든 소인수를 선택한 다음 이 경우에선 2와 3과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소인수의 지수는 원래 수들의 지수들 중에서 가장 크거나 같은 값을 선택해 옵니다. 2의 경우 모두 지수가 1이라서 1, 3의 경우 2가 가장 큰 지수라서 2, 5의 경우 10에서 지수 1로 한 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1이라고 적어주며 마지막으로 다 구했다면 이 세 수들을 모두 곱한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를 한 값이 이 세 수의 최소 공배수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계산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값은 90으로 완성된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가 바로 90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때 문제에서는 필요한 벽돌의 개수, 한 모서리의 길이를 A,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한 모서리의 길이를 A라고 할 때 우리는 X라고 두었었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 90이 바로 문제에서 물어본 A 값이 됩니다. 또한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한다면 이 완성된 정육면체가 한 변의 길이가 90이 되기 위해서 가로에는 한 변의 길이 18인 직육면체가 5개 있을 때 18 곱하기 5를 하여 한 변의 길이가 90이 될 수 있고 세로는 한 변의 길이 10짜리가 9개 있을 때 한 변의 길이 90이 될 수 있습니다. 높이는 전체 90cm인데 하나의 높이가 6cm짜리이기 때문에 6cm짜리 15개를 쌓아서 높이 90cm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한다면 가로에 5개, 세로에 9개, 높이에 15개로 5 곱하기 9 곱하기 15를 한 값인 675가 바로 B의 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A 플러스 B의 값은 90 더하기 675인 765입니다. 더하기 675의 값인 765가 문제에서 물어본 A 플러스 B의 값이 되겠습니다.